원대인데 이게
음,
네네.
원래 보장보험료는 삼만 이천사백육십이 원이에요.
음.
야, 그것도 뭐 싼
위에를 보시면.
아, 할인이 된
편이네요.
그렇죠.
거군요.
네.
이게 팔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실납입
음.
음.
보험료가 나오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키보험의 배영미 팀장.
위키보험의 이동헌 팀장.
이주영 팀장입니다.
네, 여러분 질병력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이런 질병, 저런 질병 많은데
음,
네.
특별히 연세 드신 분들이 지금 문제시되는 질병 중에
네.
음,
부정맥 심부전 들어보셨죠?
어.
부정맥, 그쵸.
네.
많이 들어봤죠.
근데 또 젊으신 분들도 간혹 있으세요.
어, 맞아요.
어, 네.
네네, 맞아요.
네. 많지만 그래도 이제 좀 나이 드신 분들 위주로 오늘은 말씀을 드릴 텐데, 자, 비쌀 것 같죠?
음. 네.
비쌀 것 같은데, 자, 한번 지금부터 마-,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이 설계안을 한번 보세요. 할인까지 돼요.
<gasps> 와, 저희가 할인되는 상품으로 예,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할인까지. 네. 네.
음,
자, 우리 빨리 가보죠.
네, 네,
오십 대 여성 한 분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이분은 사는 게 바쁘다 보니 경제적 여유도 없고, 근데 건강하세요. 건강하시긴 한데 항상 걱정되는 게 뭐 신문 티비를 보면 혈관 질환 막 이런 거 혈관이 막히고 해가지고
음,
음,
나중에 그냥 이렇게 입원하고 하는 걸 보고 걱정을 했어요.
네.
음,
그래서 혈관 질환을 가입을 하셨어요. 뇌혈관 질환 허혈성 진단을 가입하셨어요.
음, 음, 그쵸.
어, 그것도 나쁘지 않은데. 아유, 네.
했는데 부정맥 심부전이 뭐야 이렇게 이제 또 이제 이분이 생각을 하니까, 아, 이건 여기 해당이 안 되네.
음,
가족력 때문에 부정맥 보장은 받고 싶은데, 이분이 이제 할머니가 부정맥이 있으시고, 예, 있으셨어요.
네. 아, 가족력.
근데 아, 보험료가 비쌀 것 같고 내 나이에 이게 될까?
음,
이렇게 망설여지는 이런 오십 대 여성의 사연이 있습니다.
음,
고민하신 분들.
네, 그래서
네네.
음,
이분을 설, 이분을 위한 맞춤 설계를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네.
이 부정맥 진단을 받으면 그 허혈성 진단에서 보장이 되나요?
어, 안
안
안
돼요.
되죠. 안 되죠.
되죠.
네.
네, 그래서 지금 오늘 소개를 해드리는 거죠.
그래서, 맞아요. 그래서
음,
네, 네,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그 표를 한번 알려드리려고 해요.
네,
네, 심혈관 특정 진단에 보장되는 그 분류표를 제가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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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번 이제 설명해 드릴 건데요. 위에 표 한번 띄워주세요.
네, 요 약관을 본 건데 잘 보세요.
네네네네. 네.
네,
그래서 제가 내용을 한번 이제 쭉 읽어드릴게요.
네,
심혈관 질환 특정 분류표에서 협심증, 그 다음에 기타 급성 허혈성 심장질환, 만성 허혈성 심장병, 발작성 빈맥, 심장, 심방세동 및 조동, 기타 심장 부정맥, 그 다음 심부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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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요렇게 일곱 가지네요.
음,
다 들어가 있네요.
네.
부정맥, 심부전, 협심증.
그 허혈성에 포함된 것까지 포함돼 있어요.
음, 음, 포함되어 있어요.
음, 그러네.
네네.
자, 여러분 제목이 심혈관 질환입니다.
네.
허혈성 심장질환 아닙니다.
맞아요.
이, 이 담보, 이 보장이 있어야 되는데, 자, 그렇다면 가격이 얼마냐?
특약. 네.
가격이 얼마냐?
음, 제일 중요하죠?
이게 중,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예, 예.
자, 보겠습니다. 설계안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오십 세 여성, 이십 년 납 백 세, 구십 세 아닙니다. 백 세입니다.
백 세, 그쵸.
백 세 무해지 환급형으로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부터 봐드릴게요.
이제 가격 한번 보시면은 네, 보험료가 이게 두 가지로 나와 있는데 일단 빨간색 네모친 부분을 보시면 이만 구천팔백육십오 원이에요.
자, 가격을 한번 봐주세요. 네. 네. 뭐 이만 원, 이만 원대예요?
이만, 이만 원대.
이만 원대 이게 그쵸, 오십 센트인데 이만
오십 센트인데?
어,
원대인데 이게
음,
네네.
원래 보장보험료는 삼만 이천사백육십이 원이에요.
음.
야, 그것도 뭐 싼
위에를 보시면.
아, 할인이 된
편이네요.
그쵸.
거군요.
네.
이게 팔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실납입
음.
음.
보험료가 나오는 겁니다.
이거 어느
이거 맨날 있지 않아요, 이런 할인들.
그쵸.
회사입니까, 이거?
아, 그러니까 궁금하시죠?
그쵸.
아, 참.
궁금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네.
자, 이제 보장을 한번, 그쵸.
보장을 보죠.
보장을 보시면은 이제 기본 계약은 이제 상해 후유장해로 이루어져 있어요.
네.
네.
이건 일단 최소 금액 천만 원으로 설정을 했어요.
네. 근데 요거는 뭐 그냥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쵸.
그쵸.
네. 그 다음에 보면은, 자, 제가 그냥 읽겠습니다. 보험료 납입 면제 대상이라고 해가지고 보험료 납입, 납입 면제를 해주는 그 대가로, 어, 십만 원, 가입금액 십만, 십만 원에 보장보험료 시, 백육 원, 그 다음에 일반 상해 사망 일억에 보장보험료 삼천육백 원, 그 다음에 어, 이거 뭐야 그랬는데 백사십사 대 질병을 저희가 넣었어요. 이걸 넣은 이유는 보험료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수술비. 음.
보험료를 이만 원대에서 좀 이게 맞추기 위해서 한 거기 때문에 사실 이것도 대수술비 되게 중요한 건데 이거는 오늘의 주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지나가겠습니다.
음. 네.
자, 백사십사 대 질병 수술비. 제가, 어, 너무 많아서 제가 읽기는 좀 그렇고 쫙 이렇게 해가지고 보험료 나와 있습니다.
네. 네네.
자, 제일 중요한 거 영팀.
제일 중요한 거. 제가 아까 표로도 말씀드렸던 심혈관 특정질환 진단비 원으로 해서 천만 원, 그 다음에 사천백팔십 원이에요.
네. 네. 천만 원. 오.
음,
그 다음에 심혈관 특정 진단 이 원인데 여기에 기타 심장 부정맥 제외죠.
음. 네. 네.
음,
그래서 요 아이 사구 그 코드만 빠지면 그, 그 천만 원당 삼천구백팔십 원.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음.
그래서 그거 빼고 두 개 합치면 이천만 원이잖아요.
다? 두 개 합치면 어쨌든, 어, 네, 다 오게 되죠.
그죠? 어, 이천만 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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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이렇게 해서 보험료가 나와 있는 거고요.
이거 구십 세 아니라 백 세네?
어, 그러니까요.
백 세만이죠.
오, 백 세입니다, 여러분. 오십 세입니다.
네네. 맞아요.
아, 예. 근데 조금 아쉬운 건 천만 원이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게 어디예요?
그럼요.
네.
합쳐지면 이천이에요.
음.
아이 사구 빼, 빠지면.
음,
네.
그쵸?
음.
네.
심부전 부정맥 진단 굉장히 잘 나옵니다.
맞아요.
부정맥 같은 경우에는 내가 맥이 좀 안 좋아가지고 이렇게 병원 갔을 때 부정맥 진단 잘 나옵니다. 혹시 이 혈, 이 혈관 질환에 대한 어떤 보장이 없으신 분, 여러분 허혈성 아닙니다. 심혈관 질환입니다.
혈관 특정 질환.
특정 질환입니다.
네.
자, 이거 없으신 분 오늘 이 영상 유익하게 보시고 저희한테 또 이제 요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성실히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들 전화번호는 이쪽으로 전화를 해주시고요.
네.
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눌러주세요.
네.
오늘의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